안녕하세요. 게임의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추억의 게임기 게임보이 어드밴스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어, 요거는 제가 예전에 일본에 갔을 때 구입했던 중고로 구입한 어, 게임보이 어드밴스고, 어, 요거는 중국 쪽에서 하우징을 바꿔서 판매하는 그 모델이에요. 그래서 두 개를 한번 같이 한번 보려고 하는데, 어, 이렇게 보니까 박스 크기가 조금 다릅니다. 높이가 정품 케이스가 좀 높이가 좀 높고요. 자, 중국산 게임기는 당연히 복각을 한 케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보시면은 어, 인쇄가 이제 조금씩 지워진 부분도 있고 컬러도 조금씩 약간 다른 부분이 좀 있습니다. 요쪽은 약간 보랏빛이 조금 많이 나는 반면에 이쪽은 파란빛이 조금 많이 나고요. 같은 컬러의 게임기 패키지가 아니라서 그 부분 차이가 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옆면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왼쪽이 정품, 오른쪽이 중국산입니다. 자, 이쪽 면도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뒷면을 보면은 조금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 뒤쪽 텍스트 요런 붉은색 부분, 그 부분이 컬러가 조금 더 연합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어, 그래도 얼핏 보면은 잘 모를 정도로 어, 요 중국 쪽 케이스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옛날에는 중국 복제품들 인쇄 상태 그런 게 굉장히 좀 많이 일본산 오리지널에 비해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laughs> 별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패키지를 열어보면은 아, 이렇게 속 패키지도 그대로 들어있고요. 스트랩도 이렇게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게임기 본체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거는 슈퍼 패미콤 컨셉의 하우징으로 교체한 그런 모델이에요. 오리지널에는 없던 컬러입니다. 자, 이렇게 슈퍼 패미콤 로고가 들어가 있고 버튼 컬러도 슈퍼 패미콤 컨트롤러 버튼에 맞게 그대로 되어 있어요. 근데 어, 퀄리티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쪽에 게임보이라고 되어 있고 이런 스티커까지 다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자, 정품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제가 정크로 샀는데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자, 정품은 이렇게 매뉴얼이 하나 들어있고요. 자, 본체가 이렇게 나왔는데 오히려 얘가 <laughs> 좀 낡아가지고 굉장히 세월의 흐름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같아요. 사이즈가 거의 같고, 자, 이쪽이 정품인지 가품인지 모를 정도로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자, 버튼감은 어, 얘는 좀 오래 플레이해서 그런지 어, 이쪽은 좀 오래 많이 눌린 듯한 그런 굉장히 버튼감이 부드럽게 변한 것 같고요. 이쪽은 약간 새거 느낌이 좀 나는 편입니다. 자, 엘알 버튼 한번 눌러보면은 엘알 버튼은 어, 정품 쪽이 뭐랄까 약간 더 쫀득한 맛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얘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얘는 조금 더 좀 많이 눌려야 눌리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자, 이쪽 포트 부분도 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되어 있고요. L 버튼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음, 확실히 중국에서 만든 제품은 어, 엘알 버튼이 조금 더 깊게 눌러야 눌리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자, 방향키를 한번 볼게요. 방향키 같은 경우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좋은데 이거? 어, 괜찮은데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start select 부분도 어, 고무로 된 거 똑같고요. 어, start select 부분도 정품 쪽은 살짝 눌러도 이렇게 딱딱 눌리는 느낌인데 얘는 조금 깊게 눌러야 눌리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자, 뒷면 스티커도 똑같이 돼 있고, 자, 커버를 한번 볼게요. 배터리 커버. 음, 배터리 커버도 굉장히 어, 정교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배터리 커버가. 어, 정품도 좀 그렇지만 중국산 제품들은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딸까이 부분이 어, 부러질까봐 굉장히 좀 걱정이 됩니다. 불안하죠, 이게. 어, 요거 부러지면은 좀 곤란하기 때문에 배터리 커버는 좀 조심해야 되고요. 자, 이쪽에 배터리 넣는 부분 보면은 어, 요 부분이 살짝, 요 만듦새가 살짝 아쉽네요. 정품은 굉장히 깔끔하게 일렬로 접점 부분이 딱 조립이 되어 있는데 얘는 살짝 뭔가 휘어진 듯한 어, 그런 느낌이 납니다. 요거는 기기별로 조금 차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배터리 그림도 그대로 다 들어가 있고요. 아, 요 커버가 <laughs> 중국에서 제작된 요런 하우징 커버가 요즘에 퀄리티가 굉장히 또 좋네요. 판매처마다 좀 차등이 있겠지만 어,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 한번 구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구동이 잘 되고요. 자, 백라이트 액정을 사용했기 때문에 어, 밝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밝기 같은 경우에 자, 이렇게 select를 누르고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오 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한데 어, 요건 옵션에 따라서 좀 구입할 때 어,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옵션이 요 밝기 조절이 안 되는 버전이 있고 이렇게 밝기 조절이 되는 버전이 있으니까 어, 구매를 하실 때 선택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밝기 조절 되는 건 당연히 조금 가격이 조금 더 나가요. 사운드도 잘 들리는 편이고요. 소리가 크진 않네요. 닌텐도 게임기들이 어, 사운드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 편인데 어, 얘는 소리가 살짝 좀 작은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조작 잘 되고요.
어, 확실히 실기로 하는 맛이 또 있어요. 특히나 GBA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에뮬레이터로 플레이할 때 좀 이질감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GBA 게임이 진짜 실기로 할 때 그 맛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역시 게임기 그립감은 요 지비에이가 최고 아니겠습니까? 어, 화면이 밝아가지고 아우 좋네요. 아주. 기술도 잘 나가는 편이고요. 음, 괜찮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GBA 에스피 백라이트 부착해서 이제 하우징까지 변경해서 판매하는 제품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뭐 저렴하게 하시려면은 요 정품 지비에이를 가지고 하우징 따로 구매하시고 요 백라이트 작업까지 직접 하시면은 더 저렴하긴 할 거예요. 요거 판매하는 가격이 어, 밝기 조절 안 되는 게 한 십일만 원 정도? 밝기 조절까지 더 추가를 하면은 이제 몇만 원 더 드는 가격이에요. 근데 자기가 직접 작업해서 어, 사용하시면은 더 저렴하게 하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뭐 저 같은 이런 거 할 수 없는 사람이나 좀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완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게 더 싸긴 하죠. 뭐 저도 요 백라이트 달린 제품은 지금 처음 사용해 봤는데 요 하우징도 그렇고 퀄리티가 어, 굉장히 좋아요. 예전에는 이제 중국산 제품에 이제 하우징 퀄리티가 좀 안 좋아가지고 뭐 아구가 좀 안 맞는다든가 쉽게 부러진다든가 뭐 그런 제품들이 있었는데, 어, 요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음, 거의 정품하고 비교해도, 어, 잘 모르는 사람들은, 어, 정품이라 그래도 믿을 만큼, 어, 퀄리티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속은 어떻게 됐는지 뭐 모르겠지만, 어, 일단, 어, 하우징 퀄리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실기로 게임을 즐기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뭐 구매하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고요. 예전에 제가 이제 그런 추억이 있어서 그런지 요렇게 실기로 잡고 요 카트리지를 직접 꽂아서 그 하는 맛은 에뮬레이터에서 즐길 수 없는, 느낄 수 없는, 어, 그런 맛이죠. 이게 바로 어, 실기의 맛이라는 게 또 따로 있으니까, 어, 실기로 게임을 즐기는 그런 맛도 한번 느껴보시기를 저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백라이트 작업된 게임보이 어드밴스 한번, 어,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정품하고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